네, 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일일 수요일입니다. 여덟 시 오십일 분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늘 안전운전 하시고요. 오늘 하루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새벽간에 리, 아니, 어제 저녁부터 리플의 가격을 포함한 전반적인 암호화폐 가격이 조금 조정 구간에 들어섰죠. 네, 이 정도 빠졌고 다시 또 회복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한 일, 이 퍼센트 정도 또 빠져있는 그런 모습이다. 뭐 이런 것도 이따가 뭐, 아, 말씀드릴 거고요. 오늘 핵심은요, 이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가 이제 그 무소속 후보인데, 네, 후보 사퇴 후에 트럼프 합류 고려. 이분이 어떤 분인지 이따가 저도 기사를 쭉 찾아봤기 때문에요. 기사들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만 칠천구백 명까지 왔습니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요. 어, 고량주 과정, 네, 오늘도 두 분 모시겠습니다. 어제는 우리 하정땡님께서 또 고량주 회원 또 가입해 주셨네요. 다른 분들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 또 오늘도 딱 두 분만 모십니다. 두 분 들어오면 자동으로 닫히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아주 쉽게 말씀드려서 이런 거죠. 자, 고량주 과정 가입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를 터치하시면 되는데요. 그냥 이렇게 학원 수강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서 쭉 급하게 보지 마시고 이 답지를 쭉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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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다. 제 계좌를 직접 다 오픈하고 여러분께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그런 강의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펀드 매니저한테 나의 돈을 맡기는 것보다 차라리 내가 공부해서, 네, 차라리 손실 나면서 배우더라도 내가 하는 게 낫지 않나요? 그 손실 나는 그런 과정을 최소한도로 하고 빨리 수익 구조로 바꿀 수 있는 그런 공부, 그런 작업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요? 왜냐면 펀드 매니저한테 돈을 맡겨봐야 수익이 나면 그 펀드 매니저랑 같이 나눠 먹고, 근데 손실이 나면 백 퍼센트 내가 책임지고, 너무나 저는 불공평하다고 생각합니다. 맞잖아요. 손실이 났으면 그럼 손실도 같이 <laughs> 해야지. 왜 손실은 내가 백 퍼센트 책임지고 수익 나면 왜 내가 펀드 매니저한테, 매니저한테 돈을 줘야 되지? 좀 이상한 게임 아닌가요? 저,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럴 바에야 차라리 내가 배우는 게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봤고요. 그리고 코인원은 이게 정보인데 정보라는 걸 잘 이해를 못, 못 하시는 분이 있다면 뭐 저는 어쩔 수 없고요. 어쩔 수 없고, 어쨌든 사만 원을 준다고 하니까 지난달에 하신 분들은 팔월 십육일에 받았어야 됩니다. 네, 사만 원 받았다고 하네요. 리플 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분도 사만 원 받았다. <laughs> 바로 코인코인 감사합니다. 네, 현금으로 주니까요. 현금. 현금으로 주니까.
바로 현금화할 수 있으니까 초대코드 입력해서 가입하시고, 그 다음에 이벤트 코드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거래하고, 이 세 가지, 세 가지 정보를 드리는 건데, 음, 이걸 뭐 돈 많으시면 뭐 어쩔 수 없고, 사만 원 좀 크지 않나요? 아, 나만 큰가? <laughs> 혹시 저만 크다면 죄송합니다. 네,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근데 사천 원도 아니고 만 원도 아니고 사, 사만 원은 크지 않나요? 그러니까 중국집 갔는데 풀코스 일 인 세트 풀코스로 먹고 또 한 일, 이만 원이 남는 그런, 야, 중국집 갔는데 풀코스로 그냥 드, 드시고 가세요. 이거 또, 음, 뭐 사람마다 다를 수 있으니까요. 네. 어쨌든 저한테는 사만 원은 큰 돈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고, 그리고 단타 계정으로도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 아니면 적금 계정으로도 활용할 수 있고, 어, 필요하신 분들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은 어쨌든 팔천육십, 이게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뭐, 음, 기분이라는 게 있잖아요. 영어로는 이제 무드입니다. 그러니까 기분이 태도가 된다, 된다. 이거 누가 만든 말인지 모르겠지만 참, 상당히 명언 아닙니까? 너의 기분이 네 태도가 되게 하지 마. 야, 이거 진짜 뼈 때리는 말이에요. 대부분은 기분이 태도가 되거든요. 내 기분대로 행동하거든요. 상대방이 기분 나쁘든 말든 나는 내, 내 어떤 불쾌감이나 기분을 표현할 거야. 근데 그런 기분이 떨어지는, 안 좋아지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런 것 때문이죠. 가격이 떨어지면, 어, 제가 방송하는 것도 뭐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요. 영어하는 걸 뭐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광고하는 사람 뭐라고 하고, 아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코인원 사만 원 이야기하니까 무슨 코인원 직원이냐 이렇게 얘기하고, 그러니까 근데 가격이 오르면 반대로 영어 해도 영어 발음 너무 좋다고 하고 <laughs> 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음, 자신을 컨트롤하는 게 정말 쉽지가 않죠. 저희 그 고량주 회원분들에게는 강하게 드리는 메시지 중에, 메시지 중에 하나가 욕심, 탐욕이라고 하겠습니다. 탐욕을 없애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하거든요. 이걸 누르면 돼요. 근데 자기를 컨트롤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그나마 혹시 제 방송을 통해서 멘탈에 도움을 받는 분들이 있다면, 네, 제 방송을 찾아주시겠지, 꾸준히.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저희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겁니다. 음, 뭐 여러분이 그래도 기분이 태도가 되는 그런 인생은 약간 유쾌한 인생은 아닐 것 같아요. 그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하철 타는데 과거에 어떤 약간, 어, 지능, 한 삼십 대 초반 남자로 보이시는데 좀 지능이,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지 좀 약간 덜 될까요? 어떤 분인지 아시겠죠? 약간 일반인 같지 않은 지능이, 지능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저는 충분히 이해합니다. 근데, 근데 지금도 기억나요. 이게 한 십 년 전인 것 같아요. 근데 그 짜장면 육 호선에서 짜장면을 드시고 <laughs> 짜장면을 들고, 먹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짜장면을 먹다가 옆에 그 남자한테 튀었어요. 기분 나쁘죠, 솔직히. 예. 짜장면 먹는 것도 이해가 안 되는데 기분 나쁘죠. 근데 그 옆에 이제 그 부부인 것 같은데, 한 사십 대로 추정되는 부부인 것 같은데, 남자가 화가 나죠. 예. 그래서 이제 약간 화를 내려고 하고, 여자는 그 사모님으로 추정되는데, 그 여성분은 그냥 내리자, 가자, 이렇게 하고 이제 그러다가 이제 갔어요, 결국에는. 갔는데, 이제 중요한 건 그 조금 좀 독특하신 그 남, 짜장면 드시는 그 분이, 예, 일단 일부러 <laughs> 그런 게 아니고, 그리고, 어, 좀 지능이 다른 삶을 살고 계시는데, 저는 그거 이해해줘야 되지 않나? 아, 죄송합니다. 저도 모르게 목이 잠겼네요. 그거 이해해줘야 되는 게 아닌가요? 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그걸 이해하기는 쉽지가 않죠. 내 옷에 짜장면이 조금 튀었어요. 조금. 조금 뭐 이렇게 확 그것도 아니고 조금 튀었습니다. 그냥 한 방울 튀었다고 표현할게. 먹다가 튀잖아요. 예, 근데 뭐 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쨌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뭔지 아시겠죠? 예, 기분, 인생 살다 보면 기분이 좋을 때가 있고 올라갈 때가 있고 내려갈 때가 있는데, 이제 암호화폐 이야기로 돌아와서, 예, 내려올 때를 견디지 못하면 그거는 암호화폐 냉정하게 이야기해서 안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빨간색이 있으면 파란색도 있다는 건 다 알고 계시는 거 아닙니까? 빨간색이 있으면 파란색이 있습니다. 자, 트럼프가 십 퍼센트 포인트 차로 떨어질 때가 있었어요. 그럼 전 대부분 사람들은 끝났다고 생각해요. 야, 이제 해리스가 당선됐다. 제가 어제도 줄기차게 말씀드렸잖아요. 그 분위기로 어떤 것을 판단하면 그건 최악의 판단이 될 확률이 높아요. 분위기가 아니고 분위기 지금 현재 오르든 내리든 진짜 이게 될 건지, 리플이 오르든 내리든 리플이 진짜 궁극에 내가 원하는 가격이 올라설 건지, 뭐 트럼프가 뭐 떨어졌든 올라갔든 십일월 오일에 트럼프가 당선될 것인지 아닌지 이걸 판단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 분위기로 하면 뭐 가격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럼 다 떨어진다고 해요. 가격 오른다고 하잖아요. 다 오른다고 해요. 그거는 예측이 아닙니다. 내 기분상 이야기하는 거죠. 트럼프도 올라섰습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제가 이따가 잠시 할 거고, 그리고 crypto 버블 이거 보시면 제가 빨간색이 있으면 파란색이 있고 초록색이 있고 그렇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제 초록색이었잖아요. 근데 빨간색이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이걸, 어, 이해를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면 투자, 자, 방금 딱 아홉 시가 돼서 네, 검정색 글자 리셋이 됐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걸 잘 하셔야 됩니다. 네. 누군가는 사만 원을 받았는데 누군가는, 어, 코인원 직원이냐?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는 남의 인생은 그, 그닥 저도 신경 쓰지 않거든요. 저렇게 하면 저렇게 하면 뭐 이유가 있겠지. 그렇게 하고 넘기는 게 맞지 않아요. 왜냐면 내, 내 인생 살기 바쁜데.
남의 인생에 과하게 이렇게 몰입 안 하셔도 돼요. 다 뭐 그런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사만 원 실제 또 안 받으면 제가 대신 따져드리죠. 그건 맞잖아요. 준다고 해놓고 안 주는 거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구독자 십만 명이 됐는데 소고기, 소, 소고기를 세 분께, 지금 제 기분상 세 명입니다. 기분이 좋으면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어, 기분이 안 좋으면 떨어지진 않을 거예요. 그건 약속이니까. 세 분께, 네, 그것도 최고급 부위로 드릴 텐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크죠? 로버트 케네디 지지율은 오 퍼센트예요. 지금 아까 이거는 오 퍼센트가 가미된 건가? 아, 그거 잘 모르겠네. 아, 그래서 이렇게 올라간 건가? 뭐 그런 거 가-, 어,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 아니야. 아니죠. 왜냐면 고려하고 있다는 거지 지금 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저도 속을 뻔했네. 합류를 고려하고 있다. 둘 중에 하나를 사-, 선택하고 있어요. 제삼 당을 창당해 버릴까? 아니면 트럼프, 아니, 저 대선 출마 포기하고 트럼프 진영에 합류할까? 근데 왜 이 이야기를 하는 줄 아십니까? 쭉 저는 제 스타일 아시죠? 과거 이력을 보면 됩니다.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입니다. 어, 공화당 측으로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양당과 교류를 시도했어요. 근데 이제 민주당 카말라 해리스는 암호화폐를 지지하도록 하는 노력에는 다소 소홀한 것으로 보인다. 해리스가 당선됐을 경우 비트코인의 적대적인 정책을 펼치는 것. 가장 중요한 것은 해리스는 비트코인이 없어요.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적대적인 정책 이게 물론 그럴 수도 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 비트코인이 없다는 거, 이게 중요한 겁니다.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관심이 없죠. 안 해봤는데 어떻게 관심을 생기, 관심이 생기겠습니까? 이유가 뭐가 됐든지 간에. 음, 관심이 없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말 그대로 관심이 없다는 거죠. 그럼 나중에 이제 그 에스이씨 의장 게리 겐슬러를 재무부 장관으로 앉혀버리면 이제 두 사람이 다른 대로 하는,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S, 그래서 별로인 거예요. 작년에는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봅시다. 대통령 본인이 당선되면 매일 오백오십 비트코인씩 매수하겠다. 매일 오백오십 개씩 매수하겠대요. 지금 또 이분은 대부분의 자산을 비트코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야, 이분 돈 많죠? 완전히 꽂혔죠. 이런 분들이 대통령이 돼야 되는데 이제 정당 활동을 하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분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트럼프 합류가 된다면 매우 시너지가 되겠죠.
빚, 저기 암호화폐 투자 그 유권자 오천만 명은 무시할 수 없습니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직 모르니까. 네. 저는 진짜 그, 그 미지근한 거 정말 별로입니다. 확실하게 본인의 의지를 확실하게 밝혀야지. 막 이랬다가 저랬다가 내가 잘 되니까 조용히 있다가, 제발 정치인들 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해리스를 뭐 두고 이야기한 것을 떠나서 정치인들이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본인의 노선을 확실히 밝혀야죠. 그리고 표를 달라고 하십시오. 맞잖아요. 여기까지만. 자, 우리 그리고 이제 그 리플과 관련돼서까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리플, 음, 그렇죠. 그리고 저 컨퍼런스 행사에도 도널드 트럼프와 이분이거든요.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 이분. 이분도 같이 보시는 것처럼 나온 적이 있었어요. 비트코인 컨퍼런스에. 여기 유명한 마이클 세일러, 돈남 언니도 보이네요. 음, 리플은 법적으로 증권이 아닙니다. 최근 에스이씨가 XRP를 증권이라 언급하지 않는 것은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XRP는 증권으로 볼 수 없다는 법적 근거가 마련됐기 때문이다. 법적 근거가 마련된 게 굉장히 크거든요. 저는 이렇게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 아까 아, 우리 존 F 케네디, 존 F 케네디인가요? 아, 로버트 존 F 케네디가 아니라 로버트 케네디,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가 트럼프 쪽에 들어올 것을 고려하고 있다. 이거 기억하시고, 이것은 민주당이 민주당이 에스이씨 의장 어제 재무부 장관 임명 관련 뉴스가 나온 직후의 발언이라서 영양가는 만점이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XRP는 증권이 아니라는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법적 근거로 인해서 리플은 향후 장애물이 사라진 상태다. 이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리플은 앞으로도 저는 제가 생각한, 제가 예, 어, 예상하건대 단독적으로 움직일 것이다. 긍정적인 의미에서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방송 결론 내보면 저는 암호화폐 투자는요, 아까 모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빨간색이 있으면 파란색이 있고 좋을 때가 있으면 안 좋을 때가 있고 계속 좋기만을 바라는 투자자가 있다면 당장 그만둬야 된다. 왜냐면 스트레스만 받고 돈도 못 벌 것이다. 빨간색이 있으면 초록색이 있습니다. 파란 캔들이 있으면 빨간 캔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꼭 암호화폐 투자파는 진자 운동 같아요. 진자 운동. 진자 운동 있잖아요. 중력만 없으면 계속 움직일 수 있는 이런 거. 진자 운동. 그게 무슨 말이냐면 공포 탐욕 지수를 보면 이런 거 마찬가지잖아요. 공포에 있으면 계속 공, 사람은 두려움을 느낍니다. 좀, 요즘 솔직히 좋지 않잖아요, 별로. 그러면 이제 지 핑크색 라인을 딱 넘어서는 이 탐욕의 느낌으로 넘어갈 때가 있을 것 같나요? 없을 것 같나요? 당연히 있습니다. 그건 제가 장담할게요. 그건 왜냐면 진자 운동 같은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좋을 때가 있으면 안 좋을 때가 있고, 안 좋은 이유는 좋을 때가 있기 때문이 아닐까? 라고 생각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그것을 믿고 이렇게 씨앗을 심고 물을 뿌리고 있으면 보시는 것처럼 열매를, 이게 다 XRP입니다. XRP와 같은 열매를 딸 수 있는 그런 때가 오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ninety-nine percent of people will look at these, feel motivated for a second, and then do nothing with it. 제가 아까 방금 보여드렸던 이런 사진들, 씨앗을 뿌리면 나중에 열매를, 결실을 볼 것이다 라고 믿고 투자하는 분들. 방금 그 사진을 보면 사람들이 움직여요. 이런 사진들을 보면 움직인다고요. 나는 진짜 이렇게 직진하면 바로 될 것 같지만 실제는 이렇게 엄청난 장애물을 뚫어야지 도, 도달할 수 있다. 이거 보면은 딱 마음속에 움직임이 있는 분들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의 구십구 퍼센트가 동기부여를 잠깐 받, 받지만 그 다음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Only one percent will do what it takes to take action and realize their dreams. Is that, is that you? 구십구 퍼센트는 행동하지 않는다. 일 퍼센트만 변화한다. 그 일 퍼센트가 여러분이기를 저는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오만 칠천구백 명 또 지금 구독을 눌러주실 여러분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환영합니다. 힘내십시오. 고량주 트레이딩 과정. 자, 고량주 과정 가입하신 분들은 그 다음 뭘 해야 되나요? 라고 물어볼 필요 없이 바로 커뮤니티 오셔서 여러분께서 학습을 잘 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주 일 회 이상씩 강의를 올려 새롭게 업데이트를 해드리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고, 어제 돈이 나를 위해서 일하게 해라 라는 주제로 또 저희 성과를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계좌 열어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의 어떤 생각을 직접 저는 말로 표현해서 여러분이 아, 저런 생각으로 저렇게 수익이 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 코인원도 가입 원하신 분들 이제 오늘이 이십일 일이니까 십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네, 이 이벤트가 계속 진행될 것 같진 않아요. 계속 사만 원씩 주면은 거덜나겠죠. 그래서 팔월 삼십일일까지니까 혹시 아직 가입 안 하신 분들은 가입하셔서 이렇게 단타 계정으로 사용해 보세요.
뭐 돈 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돈 오히려 준다고 하니까, 그리고 뭐 고객 차, 고객 유치 차원에서 그렇겠죠 뭐. 초대, 초대 코드 입력해서 가입하시고 이벤트 코드 입력하시고 거래까지 마치면, 특히 이벤트 코드 빼면 안 됩니다. 세 개 다 해야 돼요. 그러면 사만 원을 코인원이 준다고 하니까요. 이것도 어, 여러분께서 축하금으로 이벤트금으로 주는 거니까 네, 부담 없이 원하신 분들, 가입 안 하시는 분들, 가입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고요. 가입 안 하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잠시 후에 열두 시 반쯤에 뵙겠습니다.